안녕하세요, 모양몬입니다. 오늘은 파니섬에 숨겨져 있는 신기한 사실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떤 비밀이 있는지 같이 보러 가실까요? 가을이 되면 고북촌장님 자리에 도토리 가면을 쓰고 있는 분이 있습니다. 말을 걸면 도토리를 줍니다. 말투를 들어보니까 아마 고북촌장님인 것 같죠? 늘봉이 트레일러 뒤쪽으로 가보면 늘봉이가 섬에 왔을 때 들고 오는 손수레가 놓여져 있습니다. 파니섬에서 여우기에게 오백 벨로 뽑기를 할 수 있는데 여우기를 잘 관찰해보면 이렇게 여우기가 뽑기통을 섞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뽑기통을 위에서 내려다보면 안에 여러 장의 종이가 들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옆에 이미 뽑힌 쪽지들과 돈주머니, 거래 장부도 있습니다. 마추릴라는 등 뒤에서 말을 걸면 앞쪽으로 와달라고 합니다. 옆에서 말을 걸어도 똑같습니다. 늘봉이 트레일러 옆에 보시면 수동 펌프가 놓여져 있는데요. 이 수동 펌프는 누르면 작동을 합니다. 새벽에 파니섬을 방문하면 모두 퇴근하고 파니엘과 카트리나만 있습니다. 파니섬 엔피씨들의 트레일러를 잘 살펴보면 신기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고북 촌장님의 트레일러입니다. 문 앞에 꽃장식이 걸려있고 트레일러를 살펴보면 흠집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리사 리포의 트레일러도 보시면 리사 리포 문패가 걸려져 있고 마찬가지로 새 것처럼 깨끗한 모습이에요. 그런데 늘봉이 트레일러를 한번 볼게요. 자세히 보면 여기저기 흠집이 나 있습니다. 특히 창문이 있는 쪽을 보면 고북촌장이나 리사 리포와는 다르게 낡은 듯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패트릭 트레일러도 마찬가지입니다. 트레일러 옆면에 뭔가 많이 긁힌 듯한 모습입니다. 확실히 낡은 게 티가 나죠? 앞부분도 그렇고 뒷부분에도 보시면 굉장히 낡아 있습니다. 제일 심하게 낡은 건 여우기 트레일러입니다. 여기저기 긁힌 모습과 스티커 자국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문 쪽을 보시면 완전 낡아서 페인트 칠도 다 벗겨져 있습니다. 여기서 눈치채셨나요? 우리 섬에 물건을 팔러 오는 엔피씨들의 트레일러만 많이 낡아 있습니다.
아마 트레일러로 물건을 싣고 내리고 하면서 긁힌 자국일 수도 있고요. 비행기를 타고 섬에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낡았을 수도 있겠네요. 특히 여우기는 배를 타고 섬에 오기 때문에 유독 트레일러가 많이 흠집이 나 있습니다. 이걸 보니까 여우기가 왠지 짠하네요. 여우기 트레일러를 보면 문 앞에 일본어로 어서오세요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신경을 써놨다는 게 굉장히 놀랍네요. 섬에 오는 엔피씨들 누가 있죠? 늘봉이, 여우기, 패트릭, 그리고 사하라가 있죠? 마지막 사하라 트레일러를 한번 살펴봅시다. 역시 여기도 흠집이 많이 나 있어요. 마지막 마추릴라의 트레일러도 한번 볼게요. 비교적 깨끗한 모습이죠? 창문에 커튼이 달려있는데 밤에 보고 있으니까 뭔가 으스스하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